굿모닝 베트남.
베트남이 자국의 기업들이 외국인 투자자에게 헐값에 인수합병될 가능성 때문에 대응책 마련에 고심하고 있다. 베트남 기획투자부에 따르면 올해 초부터 사월 이십일까지 외국 기업들이 이미 투자한 베트남 기업의 지분을 매입하거나 추가 투자한 사례는 삼천이백십 건이다. 이는 지난해 동기간 대비 약 삼십삼 퍼센트 증가한 수치이며 신규 등록 건수보다 삼 점 삼 배 많다. 주목할 만한 점은 외국인 투자자가 지분을 매입한 이후 기업의 자본금이 늘어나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것이다. 삼천이백십 건 중 지분 매입건은 이천육백 건이며 총 매입 금액은 약 십육억 달러다. 추가 투자는 약 오백팔십 건이며 총 투자 금액은 약 구억 달러다. 이는 코로나십구 유행으로 베트남 기업들이 주가가 떨어지자 외국인 투자자들이 상대적으로 싼값에 지분을 사들이고 있다는 걸 의미한다. 베트남 기업에 대한 투자 금액은 일본 칠억 사천삼백만 달러, 한국 삼억 사천육백만 달러, 싱가포르 삼억 삼천삼백만 달러, 중국 이억 이천만 달러 순으로 많았다. 외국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투자한 산업 분야는 제조 팔백이십이 건, 십억 달러, 오토바이 제조 및 수리 천 건, 오억 달러 등이다. Nguyen Chi Dung 기획투자부 장관은 앞으로도 외국인 투자자들이 베트남 기업을 인수 합병하려는 움직임이 더욱 활발해질 것이라며 국내 기업들이 저가에 팔려가는 위험에 직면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다. 베트남 정부는 국가 경제에 위협이 되는 주요 기업의 인수합병을 제외한 경우는 제한하지 않을 방침이다.
굿모닝 베트남.